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현재 카타르에서 진행되고 있는 2024 아시아축구연맹 U-23 아시안컵 대회는 2024 파리올림픽 최종 예선을 겸해서 펼쳐지는 대회입니다. 16개 팀이 4개 조로 나눠 진행되며 각조 1, 2위는 8강에 진출하게 되며 이때부터 토너먼트로 승부가 이어집니다. 이번 대회에서 최종 3위 안에 들어야 올림픽 본선행 직행 티켓을 거머쥐게 되는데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우리 대표팀은 일본, 중국, 아랍에미리트와 섞이면서 죽음의 조가 된 B조에 편성되었습니다. 전세계 어느 나라도 해보지 못한 사상 첫 올림픽 10회 연속 진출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기 위한 우리 대표팀의 첫 상대는 침대 축구의 대명사 아랍에미리트였습니다. 우리와 경기 전 우루과이 출신의 브롤리 UAE 감독은 자신은 한국팀을 이겨본 적이 있으며 황선홍 감독이 A 대표팀과 U23 대표팀을 오가며 지휘하고 있어 감독에게 문제가 많은 팀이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며 옥수수를 털었지만 막상 경기가 시작되니 90분 내내 반코트에 갇혀 두들겨 맞기에 급급했습니다. 유럽파 핵심 선수 3명이 합류하지 못했지만 우리 선수들은 볼 점유율이 무려 73%나 될 정도로 정규시간 내내 UAE를 반코트에 가둬놓고 일방적으로 두들겼지만 16번의 슈팅 가운데 유효 슈팅이 3회에 그칠 정도로 공격 과정에서는 세밀함이 떨어지며 UAE의 골문을 열지 못하며 무승부가 코앞에 다가왔지만 후반 추가시간 4분경 이태석의 코너킥을 황금 뚝배기 이영준이 문전 앞으로 쇄도하면서 머리에 정확히 맞추며 1대0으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소중한 승점 3점을 챙겼습니다. 한편 우리보다 앞서 열린 일본과 중국의 경기에서는 중국이 반칙으로 한 명이 퇴장당한 일본에게 0대1로 패하자 대륙은 절망했는데요. 전반 8분 마스카 쿠류에게 실점하며 끌려가던 중국은 전반 17분 일본 센터백 니시오리와가 퇴장당해 80분 가까이 11대 10으로 싸웠지만 결국 중국 축구의 고질병인 골 결정력과 보기에도 민망한 패스미스를 남발하며 일본을 잡을 수 있는 하늘이 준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중국은 19일 밤 우리와 두 번째 조별리그 경기를 펼치는데요. 만약 이 경기에서 우리에게 패하고 같은 라운드에서 진행되는 일본 UAE전에서 일본이 UAE를 잡을 경우 중국의 예선 탈락은 초기에 확정되며 집으로 가는 짐을 싸야 하기에 대륙은 벌써부터 침울하고 암담함 그 자체에 빠져 있습니다. 신화스포츠는 94분경에 터진 결승골로 한국이 UAE에 1대0 승리를 거두며 일본과 나란히 조 1위에 올랐으며 중국은 다음 한국전에서 패하면 예선 탈락이 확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전후반 각각 오프사이드로 두 골이 취소된 한국이지만 후반 추가 시간 골이 터지며 UAE에 승리를 거둔 한국과 중국을 잡은 일본이 B조 1위에 나란히 올랐으며 중국은 벌써부터 예선 탈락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고 전한 신화스포츠는 비록 유로파 3명이 빠진 한국이지만 2020년 우승팀이며 이번 대회 역시 일본과 함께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 팀으로 UAE를 맞아 경기 내내 일방적인 공격을 펼치며 마침내 승점을 얻었다고 전했습니다.
신화스포츠는 한국과 일본이 승점 3점을 얻으며 나란히 조 1위에, 반면 중국과 UAE는 최하위에 처하게 됐는데 10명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못한 중국팀의 다음 상대가 바로 한국으로 사실상 중국의 예선 진출 가능성은 희박해졌다고 마무리했습니다. 왕이뉴스는 한국과 일본이 각각 승점 3점을 얻으며 중국은 이제 파리올림픽과 이별을 고할 때가 왔다고 경기 소식을 전했습니다. 왕이 역시 아무라기는 마찬가지인데요. 경기 전부터 한국, 일본과 죽음의 조에 편성되며 8강 진출을 장담하지 못했지만 퇴장으로 한 명이 빠진 일본을 이기지 못해 결국 다음 한국과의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그대로 귀국할 위기에 처해 파리올림픽은 사실상 힘들다고 보도했습니다. 소후뉴스는 중국올림픽 축구대표팀이 한 명이 퇴장당한 일본에 0대1로 패하는 대참극이 발생하며 올림픽 진출과 또 한 번 인연을 맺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일본전을 맞아 영혼을 갈아넣겠다고 경기 전 선수들은 다짐했지만 퇴장당한 일본을 상대로 80분 동안 단 한 골도 넣지 못하는 대참사를 일으켰으며 이제 다음 상대는 우승 후보로 불리는 한국이기에 사실상 올림픽과의 인연은 이것으로 끝이다며 절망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경기를 라이브로 중계한 CCTV 해설진들도 0대1 패배 소식에 절망했는데요. 특히 해설을 맡은 축구 해설위원 동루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这个时候呢，应该说裁判已经吹响了全场比赛结束的哨音。那么这样的话，在 B 组的第一轮的比赛当中呢，中国队是在多打一人的情况之下呢，最终0比1输给了日本队。
啊，中国足球呢是这样，有球无球，啊，主动、被动、控制、防反，这些呢课题呢，在中国足球面前呢，其实都挺难。那么今天看到了吗？这就是中国足球的长处，对吧？你说它慢啊，为什么不快呢？因为它一快，它就没有这个准确度。所以我说了，很早就说了，短时期内中国人踢不了复杂的足球。今天这场比赛完完全全印证。
해설진들도 빡쳐있지만 이날 일본이 강하다고 하지만 한 명이 빠진 10명을 상대로도 중국이 이기지 못하는 모습을 본 중국 축구 팬들의 샷건 치는 모습이 플랫폼을 휩쓸고 있는데요.
U23亚洲杯中国队的小组赛第一场比赛结束了，1比0输日本，比分听起来是可以接受的，少输当赢嘛，毕竟打的是日本。但是过程它不是这么个事儿啊！日本在第7分钟进球之后，第17分钟就开始少赛一人了。在17分钟之前，我们跟日本队的控球率是3-7开。那在他罚下一人之后，我们掌握了场上的主动权。人还就不是干这个活的人，就是说在落后的情况下，你去拼着最后一下，那也不是这么拼的呀，对不对？你也都是专业的人了，搞了这么多年足球了，你给我看个这，你最后给我看个这，
73분 동안 11명이 10명과 싸웠는데 단 한 골도 넣지 못한 치욕스러운 0대1 패배를 선보이고 말았다는 바이두의 내용을 보면 중국 매체들의 분노를 잘 읽을 수 있습니다. 수적 우세로 볼 점유율에 앞섰지만 차분히 방어하는 일본 앞에서 점유율은 무의미했으며 0대1로 굴러가고 있음에도 수비수들과 미드필더진은 공을 잡으면 전방으로 공격하지 않고 자꾸 뒤로 공을 돌리는 소극적인 모습이 패배를 자초했다고 분석한 바이두는 이 좋은 기회를 놓친 중국팀의 다음 상대는 우승 후보 한국으로 한 명이 부족한 10명을 상대로도 이기지 못하는데 11명과 붙는 한국전에서 우리가 찾을 희망은 보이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중국 축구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언제나 봐왔던 익숙한 장면, 또 다음 경기는 생사가 결린 경기로 영광스럽게 싸우자고 하지만 결국 한국에게 발리고 집으로. 현재 B조 상황은 간단합니다. 두 번째 경기만에 가볍게 정리되죠. 한국과 일본은 8강 진출, 중국은 기차 타고 집으로. 또다시 익숙한 상황이 펼쳐지는군. 다음 한국전에 죽기로 싸우자고 하지만 한국에게 탈탈 털리고 예선 광타로 집으로 가기 위해 기차역으로 향하는 모습. 11명이 10명을 상대로도 못 이기는데 욕이 안 나와? 일본이 퇴장 안 당했으면 0대3으로 진 경기. 이제 한 경기 끝났는데 바로 종말전이네. 그것도 한국팀. 2차전 한국에게 큰 점수차로 패하고 예선 탈락한다는 결말 이미 다들 알고 있는 거 아닌가? 감독과 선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일찌감치 쉬고 돈도 절약할 겸 한국전은 포기하고 돌아오세요. 다음 한국전은 건강을 생각해서 안 보는 것이 좋을 듯. 0대1로 일본에게 패하면서 스스로 지옥문을 열어버렸음. 다음이 한국전. 쪽팔려 죽겠다. 11명이 10명도 못 이기다니 비참하고 슬프고 한탄스럽네. 중국과 한국은 똑같은 빨간색 유니폼인데 실력차는 왜 이리 나지? 우리 시간으로 오는 19일 금요일 저녁 10시 중국은 우리 대표팀을 만납니다. 같은 라운드에서 일본이 현실적으로 UAE를 잡을 가능성이 크기에 만약 중국이 우리에게 패한다면 바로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금요일 저녁 치맥하며 이 행복한 결과를 보면서 불금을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